의자하고 나나나 이게
오늘은 저의 신곡 언제라도 어디에서라도 string 현악기 녹음과 저희 친구들과 함께 떼창 녹음을 하러 왔어요. 다들 각자의 그 개인의 이름을 걸고 음악하는 친구들이라서 이렇게 모이기가 쉽지 않은데 이번에 제가 좀 도움을 요청했을 때 흔쾌히 또 응해줘서 예, 감사한 마음으로 또 오늘 녹음과 촬영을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마이크가 목소리 제일 크게 들어가나?
원래는 쭉 불러주면 너와 나 그대로 이거 누군데? 밑으로. 너와 나 우리
너와 나
옥타브로 하고 쌤이 이게 안 올라가.
그대로 기억할게 언제라도. 오늘 이제 우리 비하인드 영상에 나갈 촬영이거든요.
네.
자기소개 좀 <laughs> 부탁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서울 사는 박준호입니다.
작곡가 서동환이라고 합니다.
승환이 친구 유승우라는 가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승환이 친구 최예근입니다.
한솥밥을 먹고 있는 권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승환이 아는 누나 김승환입니다.
<laughs>
20살, 21살부터 친구.
네. 음악하는 또 친구고.
제가 이런 스튜디오 녹음실에서 녹음을 처음 해가지고 진짜 은근 떨리기도 하고. 근데 아, 그래?
하나도 안 떨던데? <laughs> 어떠셨나요? 이번 신곡 작업?
되게 손이 많이 갔어요.
아, 그쵸.
되게 많고 약간 어쩌다 보니까 규모도 되게 커지고 악기 녹음도 많이 하고 이번에 오늘 한 이런 떼창 한 것까지 사실 해본 적 없는 건데 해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새로운 시도를 많이 했었죠, 이번
네, 사실 승환이도 해보지 않은 그런 장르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고 저도 약간 해보지 않은 그런 느낌인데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되게 좋아요.
그쵸. 이번 신곡 들어봤잖아요. 어때요?
아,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런 약간 스타일 노래라 너무 기대되고 가사도 오늘 처음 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생각보다 떼창이 박자가 어렵네요.
어려워요. 이게 86이어서
우리는 네, 그래서 조금 어려운데 재밌었어요.
맞아요.
네.
대가수 정승환님과 <laughs> 대작곡가 서동환님의 음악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아, 근데 진짜 사실 다 각자 개인 음악을 하시는 그 각자 활동하시는 분들인데 이렇게 모이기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하게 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너무 재밌었고
네.
너무 배고프고
아, 네.
저도 친구들이랑 이렇게 떼창 녹음을 해본 적이 없어서 너무 즐거웠고 수련회 온 것 같고 학교 무슨 소풍 온 것 같고 네, 즐거웠습니다.
네. 아, 서동환 작곡가에게 정승환이란? 잘 들었습니다.
네. <laughs>
긴 침묵은 정말 많은 것들을 담고 있죠. 때로는 어떤 말보다 백만의 말보다도 침묵이.
그래, 맞아요. 알잖아요, 나에게 어떤 존재인지.
그럼요, 알고 있죠. 박준호 씨에게 정승환은 어떤 존재인가요?
친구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laughs> 유승우에게 정승환이란?
미물?
미물?
<laughs> 아니야.
네. 좋아요.
아, 장난이고. 아,
진짜 너무 올해 처음 들은 단어 같아요.
<laughs>
우리 나와 나 우리는 너와
너와 나 우리는 내일을 기대하는 이유 그 모습 그대로 기억할게 언제라도 너와 나 우리는 내일을 기대하는 이유 그 모습 그대로
기억할게 그 어디에서라도.
힘내세요.
고맙습니다.